자, 오늘은 단원평가 문제를 풀어보시오 해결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자, 선생님은 이 문제의 답을 가르쳐 주진 않습니다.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만 같이 해결을 해볼 겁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해결을 해야 돼요. 예, 단원평가 문제 이거 듣고 풀겠다 하면은 여러분의 실력은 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단원평가 문제를 스스로 풀어보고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선생님의 설명과 함께 비교해 보면서 해결하면은 이제 실력이 늘겠죠. 자, 그러면 문제 1번. 상환인의 학급 문고에는 위인전 60, 과학동화 90, 만화책 30권, 그리고 창작동화 50권, 잡지, 추리소설, 게임책이 6권, 8권, 6권이 있습니다. 학급 문고에서 각 도서가 차지하는 비율을 그래프로 나타내 보시오. 그럼 구하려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맨 마지막에 나왔죠. 각 도서가 차지하는 비율 그래프죠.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각 도서가 차지하는 비율 그래프입니다. 비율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선 가장 먼저 뭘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비율 그래프를 그릴 때는 항목별 백분율을 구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각 항목별 백분율을 더했을 때 100%가 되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항목별 백분율을 구하고 가장 먼저 그 다음에 백분율을 더했을 때 100%가 되는지, 그러면은 그게 이제 여기까지 되면은 띠 모양의 그래프를 그려서 구분을 하고 각 항목의 명칭과 퍼센트, 명칭과 퍼센트를 적어 넣어주면 띠 그래프가 완성이 된다고 그랬죠. 학급 문고는 모두 몇 권입니까? 학급 문고는 모두 더하면은, 그쵸? 위인전 60권 더하기 90권, 식을 써야 되겠죠? 식은 60권 더하기 90권 더하기 만화책 30권, 창작동화 50권, 잡지, 추리소설, 그리고 게임책 6권을 더하면은 전체 개수가 나옵니다. 자, 자료에서 기타 항목에 넣어도 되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 기타 항목에 넣을 수 있는 것은 여기 보면 60권, 90권, 30권, 50권 되는데 작은 것, 한 자리 숫자, 작은 숫자를 가진 항목을 한 군데 묶는 게 바로 기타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항목에 넣어도 되는 건 작은 거는 잡지, 그리고 추리, 소설, 그리고 게임책, 이 세 개를 기타로 묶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 더하면은 몇 권이 될까요? 20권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것을 다음을 표로 나타내어 봅시다. 자, 요걸 쓰면 위인전 다음에 나온 게 과학, 동화가 있었고, 만화책이 있었고, 그리고 창작 동화가 있었죠.
그리고 여기서 요건 기타로 바꿨어요. 기타는 20권이고 위인전 60권, 과학동화 90권, 만화책 30권, 창작동화 50권. 그래서 다 더하면은 요 값이 나왔죠? 요가 정확히 쓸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럼 백분율을 구해 봅시다. 백분율을 구했을 때는 요게 필요하겠죠? 자, 백분율 어떻게 구해요? 전체 분의 위인전이 차지하는 거 60이었죠. 그렇죠? 전체 개분의 전체 책 총 개수분의 위인전이 차지하는 책 60 곱하기 100 해서 백분율이니까 하면은 위인전의 백분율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또 과학동화도 마찬가지죠. 개를 구해야 돼요. 개, 이 책들을 다 더한 거 더하기는 할 수 있겠죠? 요거 한번 해야 될 것 같네요. 다 더하면은 150, 그쵸? 180, 230, 250이 되죠. 즉 250을 넣으면 50끼리 하면 52 5번, 52 2번, 5하고 6 해서 12, 12 곱하기 2는 24%가 되겠죠. 이런 방식으로 과학동화, 창작동화 다 전체 250분의 90 곱하기 100을 해서 50으로 나누면 2, 5, 1, 8 해서 36%가 나오죠. 이렇게 모든 퍼센트를 구해서 다 더했을 때 얼마가 나와야 되냐? 100%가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표 띠 그래프를 구하기 위해서는 백분율을 정확하게 구해야 되겠죠. 선생님은 처음 요거 두 개만 해볼 겁니다. 위인전과 과학동화. 위인전은 24%라고 그랬어요. 20이고 25가 요 작은 건데 요 앞쪽에다 해서 여기까지 위인전 해서 24% 쓰면 되고, 그 다음에 24에서 과학동화는 36이니까 더하면은 60까지 가죠. 60까지 가고 여기는 과학 동화가 되겠어요. 36%죠. 그 다음에 만화책과 창작 동화의 비율을 구해서 차지하는 비율만큼 구분을 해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비율 그래프가 완성이 되면은 이제 더 쉬운 창작 동화의 비율은 과학 동화의 비율은 창작 동화의 몇 배입니까? 라는 걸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과학 동화는 36%였죠.
그리고 창작동화의 비율을 구해보면은 창작동화는 몇 퍼센트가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큰 비에서 작은 창작동화 비율로 나누면 되겠죠. 36 나누기 창작동화의 비율 해보면은 약 몇 배라는 것을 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린이 학생들이 직접 구해 보셔야 합니다. 자, 이 이외에도 알 수 있는 것들에 대해 문제를 만들고 해결해 보시오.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과학동화는 만화책의 비율의 몇 배입니까? 이런 문제도 만들 수 있고, 책을 보니까 과학동화와 창작동화가 있어요. 그렇죠? 둘 다 동화로 묶을 수 있겠죠? 그럼 동화책은 전체의 몇 퍼센트입니까? 이런 걸 구할 수 있겠죠? 동화책 과학동화와 창작동화를 더하면은 90권 더하기 50하면 140권이죠. 전체가 250권이라고 그랬어요. 곱하기 100 하면은 5, 2, 5, 5 그리고 5, 20, 5, 8에 40, 28 곱하기 2는 약 56%가 되네요. 과반수 이상을 차지하게 되네요. 이런 문제들을 스스로 찾아서 만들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